예, 앞서 전해드린 대로 세월호 참사가 벌어진 지 칠십이 일, 여전히 실종자는 열한 명입니다. 지금도 진행형이란 얘기죠. 그런데요, 이 참사가 벌어진 뒤 힘들어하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진도에 사는 주민들입니다. 이들은 참사 이후부터 관광객들의 발길이 뚝 끊긴 것은 물론이고 농수산물도 유통시장에서 외면받고 있다는데요. 참다 못해 주민대책위까지 꾸렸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진도 연결해서 직접 들어보죠. 진도군 범군민대책위원회 임준모 상임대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상임대표님 나와 계세요.
예, 예.
예, 사실 참사 이후에 우리가 진도 주민들 생각까지 할 여유는 솔직히 없었는데 그동안에 대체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긴 겁니까?
예. 예, 참사 이후에 그 진도의 주소득인 그 농수산물이 잘 팔리지도 않고 또 피해 수습 과정에서 이제 진도 여행을 자제해 주라는 그 당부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관광객 발길마저 끌어서 이제 지역 경제가 그 어느 때보다도 참 침체되어 있습니다. 요식업, 유흥업, 또 건어물상, 펜션업 등 그 소상공인들이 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보죠. 먼저 수산물 판매량이 줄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줄었다는 게 그러니까 얼마나 줄었다는 말씀이세요?
예. 우리 그 진도는 원래 그 적조가 없는 청정 지역입니다.
청정지역이죠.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생산되는 그 미역, 미역이나 톳이나 김이나 맛과 질이 뛰어나서 그 없어서 못 팔 그런 그 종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예 반값으로 팔리고 심지어는 그 반품 사례까지 있었다는 생산자들 고충을 들었습니다.
예, 예. 아, 진도산이라고 해서 유통시장에서 반값에 팔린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반품을 하는 건 왜 반품을 합니까?
그 혹시나 그, 그 세상 사고 때문에 유류나 또 다른 그 피해 때문에 그 인근 섬에서 나오는 그 해산물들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우려, 우려, 예, 우려 때문에 그 푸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오염됐을까 봐.
그렇게.
그렇군요. 찜찜하다. 이제 이런 소비자들 때문에 수산물이 안 팔리고 또 진도 하면은 이제 중요한 사업이 관광산업인데 그쪽 타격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관, 관광객은 지금 아예 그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아주. 그래서, 그래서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일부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개점 휴업입니다.
개점 휴업이라 하면 예를 들어서 그럼 하루에 손님 예전에 얼마나 들어오던 식당이 지금 얼마나 들어온다 이런 게 있습니까?
종전에 이제 하루에 그 십여 명 정도의 손님밖에 못 받습니다. 전에는 관광객 한번 이제 한 차, 두 차 이렇게 받았는데 오십, 이제 육십, 팔십 명 이런 정도 받았는데 아예 뭐 지금 십여 명 정도밖에 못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예. 그러니까 관광객이 차로 와서 그냥 한 차, 두 차씩 들어가던 그런 식당들이 단체 손님이 끊기니까 하루에 열 명 받아야 잘 받는 상황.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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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상황이 이 정도인데 사실은 또 여태까지는 아무 소리 못하고 참으신 거예요.
그렇죠. 체육관이나 그 병목 현장에 주민들 전부 봉사로 나가고 또 거기에만 메모리 돼 있어서 이런 그 우리들이 그, 그 피해 목소리를 내, 낸다는 것도 그것도 도의적으로 또 안 맞고.
예. 조심스럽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참고 있다가 이제 칠십 째 되는 날 이제 우리가 대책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안 오는 관광객한테 와서 흥청망청 놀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힘든, 이 힘든 상황을 좀 어떻게든 지원은 좀 해주셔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대책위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게 얘기할 수 없죠. 그렇죠, 이제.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참사가 난 직후에 정부가 진도하고 안산을 함께 묶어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 얘기는 지원을 해주겠다는 의미였던 거 아닌가요?
아, 부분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그 사고 인근 지역인 조도면민들에게는 그 생계비 지원 등 직접 보상을 하고 있어요. 또 사고 현장에 동원된 선박 등에도 유류세 보상도 하고 있고, 그 소상공인들에게 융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조, 예. 예. 아. 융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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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정도나 융자가 됩니까?
그 삼 퍼센트, 어, 삼, 삼 퍼센트에 한 칠천 정도, 예, 이런 정도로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이율 삼 퍼센트. 예. 예. 이 정도로는 그러니까 안 된다는 말씀이세요?
예, 예. 그건 이제, 저건 이제, 이, 이, 저, 융자 삼 퍼센트 때문에 타 농가한테 지원하는 그 이자 비율보다 더 높고, 장기성이고, 이자의 그 폭도 줄여주고, 상한선도, 융자의 상한선도 늘려주라.
어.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 사실은 이제 선체 인양의 시기를 우리가 쭉 생각해 보면 앞으로 일 년 이상 걸릴 거라는 전문가들 얘기가 나오는데 삼 퍼센트짜리 대출, 이것도 뭐 그것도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닙니다만 그것조차도 일 년밖에 안 되다 보니까 덜컥덜컥 빌리지도 못하시겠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일 년 안에 못 갚으면 어떡하나 해서.
그렇죠. 예, 예, 예. 또 그 가족 중에 신용불량자가 있으면은 이것도 연좌제처럼 해서 그 융자를 안 해주는 그런 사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가족 중에 신용불량자 있으면 그나마 대출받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인 지금 지원은 안 되고 있다.
예, 예, 예.
도움은 안 되고 있다. 이 말씀이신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대책이라면 어떤 거 생각하십니까?
예, 예. 피해 정도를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한다면은 직접 보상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예.
또 지금 서울시장 당선자, 또 경기도 도지사 당선자 진도를 사고 이후 수차례 왔다 갔습니다.
예. 예.
그분들이 좀 나서서 서울 시민이나 경기도민에게 진도가 그런 곳이 아니다.
음.
악마의 섬이 아니다. 내가 가서 본 결과 좋은 환경이 있고 국민들을 또한 그 봉사를 하고 열심히 도, 도와주고 하니까 우리도 이제 진도 국민들을 좀 도와줘야 쓰겠다 하는 그런 메시지라도 그 시민하고 도민한테 보내드리면은 저희들이 이미지 개선에 크게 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농수산물 마음 놓고 먹어도 된다. 진도의 그 나쁜 이미지를 털어버리는 홍보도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이세요.
그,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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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중에 악마의 섬이란 표현까지 쓰셨는데 주변에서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일부 네티즌 사이에서 그 사고 처음에 일부 네티즌 사이에서 그 악마의 섬이라는 그 표현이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참. 아이고, 진도 분들도 상처를 많이 받으셨겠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또 다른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다는 거 오늘 알게 됐네요.
예.
임준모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진도군 범군민대책위원회의 이제 주민이세요. 임준모 대표 만났습니다.